5년 뒤에 대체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여러분들 미래 가치까지 보여드릴 사람들 많으니까 아파트 단지별로 여러분들 현재 가치 적정가와 5년 뒤에 미래 가치까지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아, 미래 가치까지 저희가 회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그냥 예.
저는 사실 근데 이게 오픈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것까지 또 매도 타이밍 알려주시려고 그러죠.
아니요, 5년 뒤에 매도할 수 있는 금액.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일단 보도록 하면,
자꾸 이렇게 아낌없이 주는 라온 이미지를 좀 벗으시고, 아, 은행연대만 알려주세요.
아, 이거 그냥 사세요.
지금 매수했을 때,
정확하게 가격 공시에 대입해서 산출하는 거기 때문에 5년 뒤에 만약에 13억이 안 넘어가면 갖고 오세요.
이 멘트가 4년 전에도 뭐 단남이나 패밀리 웰빙 아파트 좀 보여주세요.
네.
단남 아파트나 패밀리 웰빙 아파트 소개해드리면서 그때도 말씀하셨을 거예요.
네.
4년 전에.
예.
그죠? 지금은 6억이에요.
예.
그때는 6억이었을까요? 한번 볼까요?
3억 5천, 이거 패밀리 웰베어 18년도 3억 6천 5백, 18년도에 3억 5천에 팔리다가 갑자기 21년도에 전고점에 6억 8천, 거의 7억.
그쵸? 근데 2018년 기준으로 봐야 되겠대요. 예. 예. 지금은?
상반기 이 정도 찍었으면 하반기에는 원래 7억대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은행연대를 보시면서 13억이 될 거다라고 말씀하신 게 예전에 패밀리 웰빙을 수많은 라온 패밀리들한테 컨설팅 해주시면서 이건 얼마까지 갈 거다 말씀해 주셨을 때 반신반의 했을 겁니다.
8억 거의. 네. 네.
하지만 결론은 어떻게 됐어요?
3억짜리가 거의 7억대가 된다는 사실 자체를 이제 결과론적으로 보니까 그랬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3억대가 7억대 된다는 것을 상상할 수가 없죠.
7억이 됐죠. 그렇죠. 우리가 사업평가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라온님처럼 5년 뒤 가격을 지금 은행연대 13억 예언하셨어요.
네. 그냥 올라가고요. 뭐 딱 보기에도 한 15억은 그냥 넘어갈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 좋아요.
행동 현대아파트 15억. 그러면 3억 투자해서 8억 먹는 거죠.
그래서 말씀 정리하면 지금 얘기할 때는 또 이게 우스갯소리처럼 들릴 거예요. 패밀리 웰빙도 그랬고 단남도 그랬어요. 근데 한번 자, 4년 뒤에 이 채널 유지되고 있으면 그때 보시라고 증명됩니다.
3억 갖고 있는 분 그냥 현대아파트 사세요. 아니면 난 신축 사고 싶다. 무조건 다른 거 다 빼버리고 1단지 금빛 그랑메종 사시면 됩니다.
금빛 그라메종이 지금 라온평단가 환산했을 때 4천만 원 나왔습니다.
예, 4천만 원은 더 이상 내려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동급 지위를 가지고 있는 산성역 포레스티아는 지금 4,500을 넘어섰어요.
아주 싸고 좋죠. 네. 구성남을 한번 내가 한번 사보겠다. 돈은 갖고 있는데 여기서 실거주하고 싶다. 아니면 투자 한번 해보고 싶다. 현장에 가보지 않아도 이 가격 공식을 통해서 라온 평단가를 통해서 딱 대입을 하게 되면 어떤 걸 사면 되고 어떤 걸 사면 안 되고가 바로바로 필터링해서 걸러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나 우리가 쉽게 고민하지 않고 정확하게 결정할 수 있다는 거죠. 바로 사러 가시는 거예요.
자, A, B가 있는데 그냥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A가 엄청 싸고 1억이 싸고 그 다음에 투자 금액, 매매가, 전세가 갭도 얘가 5천만 원 저렴해.
그러면은요. 네. 예.
그래도 무조건 살 수 있을 것이냐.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표면 가격일 뿐이에요.
네.
이렇게 예를 들어볼게요. A 아파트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B 아파트보다는 상대적으로 저렴해요. 투자 금액도 적어요.
예.
근데 라온평단가 환산해봤더니 500이 오히려 비싸, B보다. 그럼 뭐 사야 됩니까? 투자 금액이 5천만 원 더 들어가도 B를 사야죠.
아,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간단하게 7천만 원의 차익이 오히려 역으로 생기는 거예요.
예.
이런 기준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은 현재 지구상에는 라온 평단가밖에 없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일단은 우리 구성남 아파트
없죠. 맞습니다.
네.
금빛그랑메종, 포레스티아, 산자프, 은행현대.
네, 맞습니다.
이렇게 분석과 그리고 가격 그리고 어떤 매물을 얼마에 들어가야 되고 매점갭은 어느 정도로 세팅할 수 있는지까지 완벽하게 지금 가이드를 해드렸습니다.
아, 빙고. 그리고 진로 아파트를 잠깐 해가지고 5억 5천만 원짜리 우리 라온 패밀리 분들 진로 아파트 사신 분들이 좀 몇 분 계시다 보니 되겠습니다.
넘어가죠. 진로 아파트 컨설팅을 통해서 정말 수억대의 현금 흐름을 수십 명에게 만들어 주신 분이에요.
예.
저는 수혜자가 아니지만 <laughs> 옆에서 가장 근접하게 관찰한 사람이고, 자, 그럼 진로 아파트 한번 보자고요. 네.
지금 5억 5천만 원 찍기에는 참 애매합니다.
네.
근데 15층도 탑층? 근데 로얄층 기준에서 이게 5억 8천이긴 한데,
네. 자, 그럼 여러분 진로 아파트 5억 8천 적당합니까? 어떻게 계산할 거예요? 근데 공식이 있다 이거죠. 보여드릴게요. 바로 2300으로 하면 되겠죠.
네, 좀 그러면은 이제 이게 얼마냐?
예. 500세대 대단지로 구분되시는 거죠.
예, 예, 예,
그다음에 역 근처에 있는 거고 공원 있고 학교 있고, 다만 연식이 좀 오래됐죠. 얼마인가요? 3200. 그럼 이 아파트의 지위는 아까 보여주신 은행현대와 비교해서 어떤 지위에 있습니까?
예.
은행현대보다 500만 원이 저렴해야 되는 지위입니까? 아니면 같은 지위입니까?
같은 지위가 돼야 수가 있습니다.
돼야 맞는데,
왜냐면 구축 대단지고 얘도 구축 대단지이기 때문이죠.
그럼 여기서 질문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
아니, 연식 때문에 차이가 나는데 왜 이게 같은 지위야?
네,
라고 말씀하신다면 그 연식만큼 우리가 라온 평단가로 가중치를 설정해서 가감해 줍니다. 그러니까 그만큼의 핸디캡을 다 적용시킨 가격이 3200이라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좀 있죠.
그렇게 되면 제가 이제 반문하겠습니다.
3200.
은행현대가 3500이죠. 진로 아파트는 라온 평단가 환산했을 때 3200이 나왔어요.
예. 3200 아니면 3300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약간 언덕이 약간 또 있으면서 보수적으로 봤을 때 300으로 잡을게요.
평당 200만 원이 싼 게 맞습니까?
예, 예, 맞아요. 진로 아파트도 괜찮죠.
그렇죠.
한 5천만 원 싸다는 거죠. 그러면 그럼 5억 8천짜리 제가 찍었을 때 수 5천 더하면은 6억 2, 3천이 나오는 거죠. 가보지도 않고 알지도 못한 상태에서 가격 공시에 대입해서 딱 정확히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평당 200만 원이면 약 5천만 원 싸기 때문에 그래서 6억 2천만 원보다 이제 기준가 좀 5억 7, 8천에 사는 거죠. 또 깎을 수가 있겠죠.
네.
지금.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뭘 보셔야 되냐면 투자자 입장이라면 매점갭 보시면 되는 거고, 그다음에 인테리어 같은 거 로얄층 비교해서 갭을 줄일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
매점계 이게 예, 갭. 예. 그러면 이게 전세가는
많이 받네요. 이러면 답 나왔죠. 이러면 진로 가야죠. 아까 은행동 현대 2억 7천이었나요?
잠깐. 아, 2억 7천, 3억 정도 들어갑니다.
그죠? 아, 그쵸. 좀 보수적으로 했을 때 3억이고.
예, 3억.
근데 지금 진로 아파트는 어떻게 됩니까?
전세 4억, 매매 1, 5억 5천만 원.
5천만 원이 싼데도 불구하고 진입 가격이 1억 5천 더 저렴하네요.
오, 반가격.
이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은행동 현대아파트 한 채 살 바에는 진로 아파트 두 채.
진로 아파트 두 채를 사한다.
근데 똘똘한 한 채, 난 두 채 사기 부담스럽다? 그럼 은행동 현대아파트로 가는 게 또, 예.
나쁘지 않다. 왜냐하면 재건축 프리미엄이 하나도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네, 맞아요. 요즘 전세가 없습니다.
네, 뭐 그러니까
구성남은 지금 전세가 매물이 아예 그냥 싹 다 사라진 상태입니다. 왜냐면 지금 이주하고 난리 법석을 떨다 보니까 아무튼 지금 전세 매물 자체가 완전 씨가 말라가고 있습니다.
좋아요.
너무 좋은 소식이죠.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
네.
자, 오늘 구성남 지역 일대 신축, 준신축, 구축 아파트 모두 분석해드리면서 어떤 아파트 가장 저렴한지, 그리고 은행현대나 진로 아파트가 지금 얼마나 저렴한지 또 보여드렸어요.
아, 그렇습니다. 네. 네.
이 지역을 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수억의 차익을 약속받은 그런 시간이 됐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